절대 멈추지 마십시오. 자, 이후부터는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이라 좀 시원시원하게 보셔도 난이도 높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시험장에 가면 내가 용어를 생각할 수 있을까 해서 시험 전에 저는 강조하고 싶은 모듈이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 제발 좀 책에 있는 용어는 확실하게 암기하고 가신다라는 겁니다. 필기에서는 문제가 없었던 DB 용어 문제입니다. 다음에 공통으로 빈칸에 알맞은 용어, 이왕이면 영어 표현 없기 때문에 한글로 작성하시면 좋겠습니다. 관계 데이터 모델의 제안자인 코드가 관계 데이터베이스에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고, 자, 정보와 정보를 어떻게 유도, what과 how, 방법, 키워드는 비절차적인 언어, 관계 해석이죠. 수학의 predicate 해석에 기반을 두고 있고요. 종류에는 관계 해석 과 관련해서 종류의 tuple 관계 해석과 도메인 관계 해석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도메인 변수, 그러니까 저희가 예제로 공부를 깊게 한 건 관계 대수인데 우리는 비절차적인 관계 해석을 이렇게 용어로 빈칸 나왔을 때 쉽게 관계 해석을 네 글자 적을 수 있는지, 그러니까 어렵진 않지만 금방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시험장에서. 그래서 틀리는 경우 어려운 건 아니에요. 객관식이면 충분히 맞으셨겠죠. 자, 17번도 마찬가지입니다. 17번 SQL이 아니에요. 데이터베이스 문제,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이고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관계대수 문제이죠. 관계대수식이 다음과 같습니다. 앞에는 관계 해석이었죠. 자, 필기에서도 이런 유형의 문제 출제가 된 바가 이미 있고요. 약간 논란의 여지를 없애려고, 그리고 부분 점수 5점 각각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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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으로 채점을 했습니다. 좀 유형이 좀 낯선 유형이긴 한데 기능사는 이렇게 채점을 합니다. 자, 우리가 employee relation을 다음에 관계수를 식을 표현했을 때 SQL식은 아닌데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결과 relation으로 나올 것인가. 자, employee, 자, 테이블이라고 안 하고 좀 정확하게 relation을 대상으로, 자, 소문자 파이 뭐예요? 수직 부분 집합 연산을 하죠.
프로젝트 해서 자, TTL 속성명 속성을 추출하세요. 뭐 조건 특이한 거 없습니다. 해서 수직 부분 집합 이 부분. 자, 보이는 그대로 적어주셨으면 되겠죠. 1번 뭐예요? TTL 대문자. 2번 부장, 3번 대리, 4번 과장, 차장. 그러니까 표를 그림으로 그리세요 하면 논란의 여지가 있어서 이렇게 1, 2, 3, 4, 5. 기능사에서는 보통 이렇게 유형으로 채점을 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래서 관계대수식이 조건이 없었기 때문에 단순히 수직 부분 집합 처리만 여러분이 하셨으면 됐던 부분이죠. 자, 해서 난이도 높지 않지만 우리가 관계대수식과 관련해서 여러분이 잘 적고 나오셨으면 되는 5점 문제였습니다. 자, 18번 문제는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의 네트워크 문제입니다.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죠. 필기에서도 이미 기출이 개정된 이후에도 여러 출제가 됐던 문제인 만큼 우리 실기에서도 언젠간 출제될지 알았는데 이번 회차에 출제가 됐네요. 자, 이미 기능사에서는 출제가 된 바가 있고요. 기능사에서 논란의 여지가 있었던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문제화 표현을 한 문제입니다. IP가 192.168.32.132로 주어졌습니다. 우리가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호스트의 고유한 주소가 있어야죠. 인터넷에서. 자, IP 버전 4를 가정하고요. 자, 이렇게 부여된 주소가 있는데 이 주소는 특정 네트워크의 호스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네트워크를 좀 낭비되는 부분이 있을 만큼 호스트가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을 때 내가 좀 더 세부 그룹으로 나누고 싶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subnet 구성을 위해서 subnetting을 진행을 합니다. 그때 필요한 게 뭐냐면 subnet mask로 subnet의 규모를 정하는 작업이라는 거죠. 좀 말이 어렵죠. 자, 우리는 패턴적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지만 그래도 아, 이런 지식 상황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자, 그래서 주어진 건 subnet masking 해. 근데 마스크는 줄게. 마스크 정보가 있어야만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마스크를 통해서 마스킹을 해서 subnet을 구합니다. 그럴 때 그럼 부분 부분 subnet이 형성이 되는데 그중 이 IP가 존재하는 네트워크의 주소는 무엇인가입니다.
예, 저희가 네트워크가 구별되고 나서 그리고 그 네트워크 속에 호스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IP 주소에 net ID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net ID는 우리가 여러 개의 네트워크가 있을 때 네트워크를 아, 이 네트워크야 이 네트워크야 구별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고요. 그럼 이 네트워크 상에서 호스트가 있겠죠. 자, 이 호스트가 네트워크를 구별한 다음에 여기 있는 거야 라고 해서 호스트의 IP가 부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IP는 32로 끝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질문은 이 네트워크의 주소는 도대체 뭐니? 그 주소 속에 이 호스트가 있는 거야 인 거고요. 자, 원래는 이 네트워크가 이런 부분 부분 네트워크가 아니고 좀 더 큰 규모의 네트워크인데 내가 부분화했다라고 했을 때 내 부분에 네트워크 주소와 broadcast 주소라는 게 있을 텐데 그거를 하나, 둘, 한 개, 한 개에서 두 개 빼고 제외한 실제 사용 가능한 가용 IP의 개수는 이 subnet에 몇 개의 호스트가 연결될 수 있는지를 묻고 있어서 동그라미 2번 개를 구하는 겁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건 IP 정보와 subnet mask만 있으면 됩니다. 자, subnet mask를 10진수로 슬래시해서 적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10진수로 255.255.255.192의 형태로 우리한테 정보를 줬죠. 자, IP 버전 4에서 한 octet의 크기가 8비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모든 자리가 111이면 255입니다. 255.255.255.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4개가 다 1이고 192는 약간의 여러분이 좀 어려워하는 이진수 진법 변환으로 표현을 하시고 AND 연산자, 마스킹 연산을 수행을 하시면 네트워크 주소 쉽게 나오고요. 자, 네트워크 주소를 구별할 수 있는 비트의 개수와 나머지 호스트의 개수를 구별을 하시면 자, 제외한 사용 가능한 IP의 개수가 나오겠죠. 자, 주의하셔야 될 건 두 개를 제외해서 개수를 구하는 거죠. 자, 제가 해설을 하는 화면을 정리를 좀 해봤는데 여러분이 좀 직접 한 번쯤은 비트 변환을 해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실제로 시험장에 가셔서 연습란에 문제 푸실 때는 모든 비트를 이렇게 다 32비트로 진법 변환하지 않으시고 마지막에 있는 Octet의 비트들 8비트 정도만 진법 변환은 꼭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풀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한테 주어진 192.168.8 32.132라는 주소가 자, 이진수로 진법 변환을 하면 자, 네트워크 주소와 호스트 주소로 구별이 되어 있을 텐데 자, 비트로 변환을 했을 때에는 자, 특히나 마지막 132가 진법 변환됐을 때 1 0 0 0 1 0 0 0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라는 거고요. 차분히 자, subnet mask는 255는 1비트가 8자리가 모두 1인 경우고 마지막에 192 정도는 진법 변환 꼭 해보십시오. 저는 확인만 일단 해드릴게요. 2에 0승은 1이니까 1, 2, 4, 8, 16, 32, 64자리가 1, 128자리가 1. 아, 128 더하기 64 하니까 92. 이거 비트 맞네요. 자, 이렇게 진법 변환한 이진수 상황에서 마스킹 연산을 합니다. 그걸 bitwise AND 연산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동일한 위치의 비트들을 이렇게 AND로 일일이 32번 수행을 해서 11이니까 1, 11이니까 1, 자, 0, 1이니까 0 해서 이렇게 24개의 경우에는 255.255.255의 비트와 subnet mask와 더불어서 bit AND 연산을 했을 때에는 동일한 IP 값으로 나오죠. 이진수가. 자, 그러면 마지막에 있는 8자리 부분은 좀 천천히 하자고요. 자, 132와 subnet mask 앞자리 연속해서 1, 1. Subnet mask는 앞에서부터 1의 개수 연속된 비트로 보통 표현을 하는데 그때 24, 25, 26. 원래는 이렇게 슬래시해서 26이라고 적어도 되는데 우리는 친절하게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255.250.250.192. 자, 그래서 이렇게 11, 그 다음에 00000. 자, 그럼 이 부분은 11이니까 1이고 01이니까 0이고 000 마스크가 다 0이기 때문에 위에 어떤 비트가 있더라도 자, subnet mask를 통해서 AND 연산한 결과는 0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이 1, 0, 0, 0, 0, 0, 0, 0, 0으로 마무리가 되죠. 자, 그러면 앞부분은 IP 주소와 동일하고 192.168.30이고, 자, 뒷부분 결과 자, 맨 앞자리만 1이에요. 이게 뭐죠? 라고 했을 때 128이죠. 진법 변환하면. 그래서 동그라미 1의 네트워크 주소는 128입니다. 자, 해서 IP 주소와 subnet mask를 AND 연산하면 네트워크 주소를 구할 수 있다입니다. 자, 이때 subnet mask의 비트와 관련해서 살펴보시면 이 뒷자리에 연속된 11에 있는 이 영역 8비트 중에 2비트 때문에 아, 2비트를 가지고 subnet을 구별할 수 있구나 라는 겁니다. 그래서 2의 2승 하면 총 4개의 subnet을 우리는 얻을 수 있죠. 그죠? 하나의 네트워크가 있고 그 속을 부분화했는데 4개의 작은 네트워크로 IP를 나눠서 쓸 수 있다 해서 subnet 개수는 4개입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8개 중에서 2개 빼고 이 뒷부분 6비트는 IP, 그 네트워크 내에 호스트 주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의 6승 하면 한 개의 네트워크 속에 호스트 몇 개? 2의 6승개 64개죠. 그런데 자, 제외한 64 빼기 2개 빼. 자, 네트워크 주소, broadcast 주소 2개 빼 라고 했으면 62개가 나오는 거죠. 좀 더 정확하게는 네트워크 주소 1번 동그라미로 128, broadcast 주소는 이 마지막 호스트가 1111로 끝나는 주소를 가진 주소를 broadcast 주소로 지정을 해서 사용을 안 합니다. 그래서 실제 가용 가능한 IP 주소는 2개 뺀 62. 그러니까 64를 구하셔서 자, broadcast 주소나 네트워크 주소를 잘 모르겠다라고 해서 자, 2개 64 빼기 2 해서 2개는 빼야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해 주시고, 자, 이번에 subnet mask는 슬래시 26이 아니고 이렇게 255점 255점으로 시작하는 십진정수의 offset 4개로 구별을 해서 제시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부분 점수는 있고요. 각각 128과 62 적으시면 되는 문제였어요. 자, 좀 익숙하지 않으시더라도 이진수 변환하는 부분부터 차분히 한 번은 풀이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9번 문제 네트워크 문제는 당연히 나와야 되는 프로토콜 문제죠. 라우팅 프로토콜은 우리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의 네트워크 영역에서 주출제 영역입니다. 이번에는 동적 라우팅 프로토콜과 관련해서 정말 기본적인 그룹 부분 나누는 거에서부터 잘 출제가 되었고, 자, 저는 본문을 좀 길게 복원을 했는데 실제 시험 문제의 본문에서 이 AS 자치 시스템과 관련된 키워드가 있다라는 게 이번 회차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치 시스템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AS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자, 공부하셨을 때 구별이 불명확하셨던 분들은 이번 문제를 통해서 좀 정의를 내리고 가자고요. 자, 추후에 AS 자체, 자치 시스템이 답으로 나올 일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프로토콜을 동적 라우팅 프로토콜을 잘 구별할 때 기준이 되는 게 게이트웨이의 AS부터라는 거죠. 자, 자치 시스템은 인터넷상에서 자, 관리적인 측면에서 한 단체에 속하여 관리 제어됨으로써 동일 라우터 체계다, 정책이 적용된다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네트워크 또는 네트워크 그룹을 AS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라우팅 도메인으로 불리기도 하고요. AS를 routing domain, 그러니까 라우팅 영역이라고도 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유일한 자치 시스템이다라는 걸 구별하기 위해 번호를 부여하고 NN을 부여받는다. 자, AS 번호에 따라 1번과 2번으로 구별한다. 자, 자치 시스템마다마다 부여한다라고 했을 때 그 번호가 동일한 경우에 적용될 수 있는 내부의 동적 라우팅 프로토콜이 있고요. 자, 이제 외부 간, 자치 시스템 간을 이야기하는 2번과 같은 게 있습니다. 좀 정의가 좀 색달라서 1번과 2번 이 문단을 여러분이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동일한 AS 번호를 사용하는 라우팅 프로토콜을 1번이라고 한다. 자, 그럼 다른 AS 번호가 부여되어 있는 거 라우팅 프로토콜을 2번이라고 한다라고 했을 때, 자, 게이트웨이가 구별됩니다. 게이트웨이 안쪽과 바깥쪽 해서 이너와 바깥, external 해서, 자, 보기 선택형이기 때문에 기역부터 이응까지 이렇게 많이 프로토콜 여러분 알고 계시는 거 다 나열되어 있고요. 본문에도 나와 있던 프로토콜이 보기에도 좀 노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못 출제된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잘 보시면 되겠고, 자, 저는 1번을 IGP, 2번 다른을 EGP 로 해서, 자, 게이트웨이 프로토콜, 게이트웨이 프로토콜 안쪽과 바깥쪽 의미하는 I로 1번과 2번 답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좀 더 자세하게 1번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1번과 3번에 대한 본문 문단인데요. 한 자치 시스템 안쪽에 이게 키워드예요. IP 네트워크는 routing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 내부 routing 프로토콜인 1번을 사용을 한다. 1번의 종류들을 프로토콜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해서 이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IGP 이야기하는 거고요. IGP의 대표적인 IGP 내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RIP와 또 뭡니까? OSPF, 그쵸? RIP 나오면 OSPF. 자, 좀 더 3번을 정확하게 3번 OSPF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그 뒷부분을 읽어봅시다. RIP는 홉수, 거리 벡터 알고리즘이 키워드고요. RIP는 홉수에 대하의 최단 경로를 동적으로 결정할 수 있고요. 자, 뒷부분 3번 자, OSPF 만나볼게요. 자, 키워드 뭡니까? 링크 상태 프로토콜 대표로 IP 패킷에서 프로토콜 번호 89번 사용해서 routing 정보를 전송하고 안정되고 다양한 기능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IGP 중에 하나이다. 그래서 1번 IGP에 대한 설명 좀 더 확실하게 그중에 종류 RIP와 OSPF에 대한 설명의 본문 문단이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그 다음 4번과 관련해서는 2번과 관련해서 더불어 설명이 나와 있는 부분이었어요. 자, 다른 자치 시스템과 routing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AS끼리끼리 외부 routing 프로토콜인 2번을 이야기한다. 여기에 키워드 외부이죠. 자, 해서 1번은 EGP 맞죠? 자, 연구기관이나 국가기관, 대학, 기업 간 해서 좀 더 큰 상황에서 도메인, 게이트웨이 간 routing 정보를 교환한다 해서 게이트웨이라는 키워드에 G 나와 있고요. 2번의 대표적인 프로토콜은 4번입니다. 자, 4번은 자치 시스템과 routing 프로토콜을 전달하는데 주로 이용되며 초기에는 연결 때는 전체 경로 테이블을 교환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변화된 것만 교환을 한다. 자, 대표적으로 저희가 EGP에는 딱 하나만 수업 시간에 언급을 했어요. BGP.
자, 해서 보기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기억에 있는 BGP 4번으로 설명이 되게 충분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여러분이 종류로 구별하셨을 때 대표 프로토콜 까지 해서 번호 틀리지 않게 잘 보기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늘 출제 범위상에 있으니까 이번 본문 장황하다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언제든지 동적 라우팅 프로토콜은 하나하나도 출제가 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돌아가면서 RIP, OSPF 나와 있는 상황에서 자, 다시 한번 동적의 EGP와 IGP까지도 나온 거죠. 자, EGP는 외부 게이트웨이 프로토콜이죠. 게이트웨이 프로토콜 외부, 네, exterior. 자, 내부에서 인테리어 해서 내부 게이트웨이 프로토콜이고, 자, 규모 이야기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BGP. 자, Border Gate Protocol의 약자 B이고요. 자, 설명 우리 본문에서 살펴봤던 거이고요. 자, RIP와 OSPF 기출, 과년도 기출 보시면 분명히 출제가 됐었던 거 있고요. 자, hop 수 15개, 우리 필기에서도 늘 아예 RIP 출제 범위 있고, 자, OSPF 링크 상태의 대표이다라고 하고 89번, 예, 여러분이 숫자도 한번 기억을 하시면서 구별할 수 있는 동적 라우팅 프로토콜 OSPF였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인데요. 12개 주시험 범위의 번외입니다. 답만 보면 너무 쉬운데 본문에서 빈칸에 적합한 걸 말을 만들려고 하니까 당황할 수 있는 문제예요. 선택형 문제가 쉽지만은 않다라는 게 난이도적으로는 도와주는 보기도 있고 답도 쉬웠는데 본문에 연결을 하니까 본문의 완성도가 떨어지는 문제도 출제가 될 수 있고 설명이 많지 않았어요. 실제 시험에선. 저는 지금 키워드 색깔로 구별을 해서 하이라이트 했는데 시험장에 가면 검은색 종이, 그죠? 검은색 글씨로만 구별을 밑줄도 안 돼 있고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황하실 수 있어요. 은는이가 을을 목적어 또는 빈칸 주위의 설명을 가지고 좀 더 확실하게 보기에서 고르셔서 한번 넣어보시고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웹과 관련되어 있는 기본 문단인데요. 자, 웹상에서 웹문서 작성할 때 우리는 HTML이라는 언어를 사용해서 HTML 내에 태그를 학습을 해서 자, 문서를 구현을 하죠. 이 HTML에 기반이 되는 기술은 일단 그 구현되어 있는 텍스트를 태그로 감싸고 그 태그에서 실제적으로 이 웹문서와 웹문서 상의 정보를 수월하게 연결을 할 수 있는 매개체 하이퍼미디어, 하이퍼텍스트가 존재를 하고 자, 링크로 연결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상황에 규약은 프로토콜 HTTP를 통해서 운영이 되겠죠. 자, 그럼 1번 보시면 1번은 인터넷이죠. TCP/IP 관련 프로토콜이고요. 그 중에 2번을 전송하기 위한 프로토콜이다. 자, 짧은 설명 여기까지 중에서 보기 먼저 보시고 보기의 프로토콜을 먼저 고르시는 거예요. 자, 프로토콜 뭐 생뚱맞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자, 프로토콜 종류 딱 두 개. 그럼 둘 중 하나를 먼저 넣어보시는데 설명이 더 있으면 좋죠. 자, 인터넷상의 서버와 클라이언트 사이에서 멀티미디어 송수신하기 위한 프로토콜인데 1번은 월드와이드 웹 WWW를 위한 데이터 통신의 기초가 되는 프로토콜이다. 그러면 HTTP라고 하셔도 좋겠다라고 해서 1번은 이응입니다. 자, 2번은 그럼 이런 상에서 2번은 다른 문서 간 연결을 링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링크를 이용하면 하나의 문서를 보다가 내용의 중간에 그 대상을 참조해서 다른 부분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럴 때 이 특정 부분이 2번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링크를 품고 있는 텍스트, 하이퍼미디어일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주어진 보기에서는 텍스트의 링크가 연결돼서 하이퍼텍스트라고 2번, 그리고 위에 2번에서 하이퍼텍스트를 전송을 하기 위해서 HTTP 프로토콜이 지원이 되는 거고, 자, 해서 리을 하이퍼텍스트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3번은 일단 웹브라우저에 표시될 수 있는 정보는 뭐 CSS도 있겠죠. 자, 그런데 웹페이지와 기타 정보들을 보여주기 위한 markup language다. 자, 감쌉니다. 마크업, 문법이 태그로 감싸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해서 HTML 해서 비읍의 언어 이야기하는 거. 자, 제가 설명을 차근히 드렸는데 또 문제로 이렇게 문단으로 텍스트로 표현되면 좀 낯설고 좀 은는이가 라고 되어 있는 문장의 완성도가 떨어질 수는 있지만 여러분 차분히 시험장에서 확인하시고 답에 가까이 선택형 문제라고 해서 너무 쉽게만 생각하지 말고 또는 모르는 문제도 선택형 문제 보기를 대응해서 잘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좀 힘들긴 하시지만 기사분들 시험장에 가셔서 집중하시면 10점 정도를 더 득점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자, 우리 해설이 길었어요. 여러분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계셨고 실기 준비를 위해서 필기 때부터 길게 준비를 하셨던 것처럼 시험장에서까지 우리 시험의 마무리라고 생각하고 집중하셔서 자, 올해 합격으로 자, 멋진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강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혹시라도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면 게시판에 질문 남기시면 좀 더 꼼꼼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해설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정말 수고 많으셨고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합격으로 마무리해보자고요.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